면접 때 무슨 질문 받으셨나요?
면접 때 무슨 질문 받으셨어요? 면접 때 무슨 질문 받으셨어요? 면접 때 무슨 질문 받으셨나요? 면접 때 무슨 질문 받으셨어요?
면접 때 무슨 질문 받으셨어요? 면접 때 무슨 질문 받으셨어요?
건설기계 조종사 자격증이 있어서 산업차량으로 아르바이트를 직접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느꼈던 점이 버튼으로 자동 틸트가 되면 참 좋겠다, 안정도 확보하고 운전자도 좀 좋겠다 말씀드렸었는데 네가 와서 할래? 라고 해서 저는 기계과라 잘 못할 것 같다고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렸던.
신제품을 출시하는데 이거에 대한 기사를 써봐라. 지금 구두로 말해봐라. 역질문을 했었어요. 사장님께 이게 저희 회사 최초인가요? 연구비는 얼마 들었다고 가정을 할까요? 라고 살짝 당황하셨어요, 사장님.
당돌함을 보여줘라. 스페인어로 자기소개해봐라. 해외에서 영업을 한다면 어떤 거를 강점으로 해서 영업을 할 건가. 제가 이중전공을 스페인어로 해가지고 스페인어로 소발소로 얘기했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옆에 있는 지원자가 스페인에서 살다 온 애인 거예요. 너무 유창하게 잘 얘기해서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조금 겸손하게 할 필요가 있지 않나.
Hablas español?
아, sí, sí. 이런 것도 좀 많이 해주고.
로고 바뀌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처음에 물어봤고 돈 좀 썼겠다라고, 그러니까 돈 많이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해외에서 유학 중일 때 팀장님께서 물어보신 게 어느 지역이 가장 살기가 좋냐고, 그래서 솔직하게 캘리포니아 쪽에 살기 좋다고 답변 드렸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이 뭐 하는 회사인지 아냐고 면접 전날에 사실 나무위키로 좀 찾아봐가지고 그걸 그대로 외워서 말씀드렸더니 잘 알고 있다고 정답이라고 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인사이트가 뭐냐, 모든 사람들이 방향성에 집중을 할 때 전 속도에 대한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게 굉장히 잘 먹혔던 것 같습니다. 직무 특성상 방향성만이 딱 정답인 직무는 아니라서 얼마나 빨리 옳은 방향으로 할 수 있냐 판단하는 게 중요했던 거라서 답변을 제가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서에다가 학교 동아리 활동 이런 걸 썼었는데 퀴디치라는 운동을 하는 거랑 셰익스피어 연극을 했다, 솔직한 내용들을 썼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면접 질문에서 셰익스피어 뭐 최애캐는 누구니? 인상 깊는 대사 한번 읊어볼 수 있니? 되게 무거운 면접을 생각하고 왔는데 약간의 장기자랑 쇼가 돼버렸거든요.
저도 왜 뽑힌지 모르겠는데 홍보팀에 들어오려면은 발랄하고 완전 파이팅 넘쳐야 될 것 같다는 그런 편견들이 있는데, 저는 오히려 과묵하고 좀 신중하고 신뢰할 수 있는 약간의 이미지 메이킹이랄까, 전략적으로 자기 이미지를 만들어라.
기억에 남는 게 제가 누나가 두 명이라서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서 조직에서 잘 적응할 수 있겠다라고 느끼신 것 같아요. 조직에서 잘 생활할 수 있다는 부분을 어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앞에 계신 분들은 다 동네에서 보면 1303호에 사시는 분이다, 그 생각을 하면서 들어갔습니다.
하고 싶은 직무가 있으면은 얘기를 하면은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TO도 중요하겠지만은 뜻이 있다, 그런 쪽으로 어필을 하는 것도 팁이다. 저도 밑밥을 깔아두긴 했습니다. 당연히 유한만 내용을 얘기하진 않았고
모든 경우의 수를 싹 다 list up 해가지고 달달 외워서 왔었어요.
아, 패돌이네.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질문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순발력 있게 적당히 잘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내 방에 같이 들어있는 다른 면접 지원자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파악하고 내가 얘네들보다는 0.1%만이라도 잘해야지라는 마음으로 순발력 있게 대답하시면 합격한 미소와 함께 합격 통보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의 색깔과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를 정확하게 잡고 가는 것이 자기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무대가 되지 않을까. 가벼운 마음? 그거 딱 하나 강조하고 싶습니다.
솔직한 게 좋지 않나. 면접 보시는 분들은 경험이 많으시니까 거짓말하면 다 들킨다고 생각해요.
무엇을 준비하든 사실 그닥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긴장하지 않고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